장작단 위에 꽁꽁 묶인 채 자기를 향해 치켜 올려진 아버지의 칼을 올려다보는 이삭의 심정, 그 마음이 어떻겠냐 그 말이죠. 그 아들을 향하여 칼을 들어 내리치려고 하는 아버지의 마음도 대단한 거지만, 물론 그 믿음은 계속 우리가 들었어. 그 말은. 야, 아브라함의 믿음 대단하다. 그런데 그 칼을 받으려고 순순히 지금 아버지의 칼을 받고자 그 쳐다보는 이 공포심의 아들 이삭. 이삭의 생각이 어떻겠냐 그 말이지요. 아버지를 향한 배신감은 없었겠어요? 참, 아버지. 세상에 어떻게 아들을 죽이는 아버지가 어디가 있대? 아버지를 죽이는 아버지가 어디가 있어? 아버지를 향한 배신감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삭은 이것을 어떻게 극복했을까? 어떻게? 당시 이삭의 나이가 흔히 학자들은 말하기를 17살. 성경은 안 나와 있어요. 나이가 몇 살인지 안 나와 있어요. 이때 이삭의 나이가 몇 살이다. 근데 흔히들 17살에서 20살 그 정도 되었으리라. 추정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아버지가 이제 모리아산에 3일 만에 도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산 위에 이제 올라가는데 아버지가 힘드니까 아들의 어깨 위에다가 장작을 이제 짊어지게 하는 거예요. 아버지는 힘들어. 아버지는 나이가 많아. 그러면 그 장작더미를 지고 가는 아들이라고 하면은 적어도 청년이 됐을 거라는 거죠. 청년. 그러면은 17살이면은 아버지는 117살, 20살이면 아버지는 120살이 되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청년, 힘없는 아버지, 나이 먹은 아버지, 밀쳐내면 아버지 왜 이러세요? 이럴 수도 있는데 아버지가 자기를 결박하니까 순순히 결박을 당하는 거예요. 또 이 17살 혹은 20살 정도 이 청년이면 나름대로의 사고가 발달했다 그 말이죠. 나름대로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주장이 있고 의식이 있어요. 근데 아버지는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 그러면은 우리 아버지가 연세를 많이 들더니 판단이 좀 흐려졌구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아들 이삭은 반항하지 않아요. 그리고 아버지의 믿음을 받아들여요.
아버지의 믿음, 아들까지도 죽이겠다고 하는 그 아버지의 믿음을 수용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신앙은 수용이에요. 신앙은 뭐라고요? 수용이다. 받아들이는 거다. 받아들이는 거다. 특별히 제가 생각이 나요. 작년에 우리 교회에서 특별히 했던 일 세 가지가 있어요. 특별히 했던 일. 그것이 뭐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죠? 실버처치를 작년 이맘때에 시작했어요. 실버처치. 매주 토요일마다 동네 어른들을 모시고 예배를 드리고 그러는데, 그런데 이분들이 와요. 와요. 우리 교회 어른들이 아니고 안 믿는 어른들이 와요. 토요일 날 들어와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요. 복음을 전해요. 여러분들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1년 동안 했더니요. 물론 이분들이 오셨다가 또 안 나오시고 안 나오셨던 분이 오고 또 그래가지고 자꾸 바꿔가면서요. 말씀을 들어요. 저도 원색적 복음을 전해요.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여러분들 지금 살 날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근데 천국 가야죠. 자기 옆 사람들 인사 한번 하십시다. 그러면서 우리 천국 가서 만납시다. 꼭 만납시다. 막 어른들 붙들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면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하는 말이, 여러분들 천국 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아멘. 이제는 아멘도 잘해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러면 아멘 <laughs> 그래요. 이분들이 아멘 그래요. 그러면서 천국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아멘. 어떻게 가는 거요? 돈 있어야 가지요. 그럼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얼굴 예뻐야 가죠? 아니에요. 공부 많이 해야 가죠? 아니에요. 그럼 뭘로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laughs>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러고 있어요. 1년 됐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서 하는 일들 중에 참 이거 기뻐하시겠다. 참 천국 가는 막차를 기다리는 인생이잖아요. 막차. 그 막차 놓치면은 이제 천국 못 가는 거예요. 근데 그 막차 타기 위해서 올라탄 이 어른들이 이 실버처치가 작년에 이맘때 시작을 하고, 또 이맘때 또 우리 교회 오케스트라를 조직을 해갖고 오케스트라 한번 배워보자 해갖고 오케스트라가 시작되고, 또 우리 교회 또 우리 동네 작은 도서관이라고 해가지고 도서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많은 일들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참 감사하다. 그런데 이 일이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만약에 반대, 목사님 그거 하지 맙시다.
이게 지금 돈 들어가는 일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냥 헌신하고 돈 들어가는, 우리 어른들이 매주 토요일마다 지금 교회 나오시고 어른 다 그냥 돈 들어가는 일들입니다. 돈 들어가는. 그거 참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거 하지 맙시다. 그러면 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 장로님들을 비롯한 또 여러분들이 다 그걸 수용해서 지금 수용하는 믿음이 있다 그 말이에요. 수용해 준 거예요. 감사한 일이죠. 그래요, 하십시다. 수용하는 믿음. 목사님이 이런 믿음을 갖고 이거 이렇게 한번 추진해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수용하는 거. 그리고 2018년도에 넘어와 가지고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라고 하면서 뭐라 그래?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해라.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그러기 위해서는 충성된 사람들이 부탁하기 위해서는 들어야 되잖아요. 듣게 하기 위해서 2018년도 회기 들어오면서도 목사님이 끊임없이 매일 아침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 셀 리더들에게만 보내는 거예요. 셀 리더들에게 보내면은 셀 리더들은 그것을 받아가지고 또 우리 셀 가족들에게 또 다 전달해주고, 이것이 내 마음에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수용하고 그 믿음을 받아들이는 믿음. 아멘. 신앙은 수용이다. 수용. 내 마음에 맞을 때만 한다? 아니고 내 마음에 맞지 않아. 심지어 여기 이 이삭은 지금 자기가 죽는 상황에 들어갔어. 아버지 믿음 때문에 내가 지금 죽어야 된다니까? 아버지가 하나님 앞에 서서 순종하는 것 때문에 내가 죽어야 돼. 근데 그것을 그래요, 나 죽이십시오. 수용, 아버지 믿음을 수용하고 죽겠다고 그 아버지의 그 든 칼 앞에 지금 목을 내놓고 있다 그 말이죠. 신앙 수용입니다. 끝까지, 죽기까지. 이삭은 그랬어요. 이삭이 모리아산에 올라갈 때 아버지한테 질문을 하죠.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제물은 어디가 있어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면 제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제물은 어디가 있어요? 아버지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 말을 믿었어요. 그런데 지금 아버지가 지금 현재 분명히 아버지가 나한테 말하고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그랬는데, 아니 준비된 게 어디가 있어요? 자기 잡으려고 그래요. 자기 잡으려고. 아까 아버지 아니 제물 준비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나를 잡으려고 그래요. 그런 말 안 해요.
이삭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아버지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끝까지 믿었어요. 여러분, 지금 현재 죽음이 칼이 내 목에 딱 들어오는 그 순간 거기까지도 믿었어요. 하나님 준비한다고 해서 준비하시겠지. 끝까지 믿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이삭의 나이 40세가 되어서 결혼을 합니다. 늦게 하는 거죠. 40세. 이제 결혼을 했으면은 지금 현재 자기가 지금 독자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창대하게 만든다 그래서 나를 통하여서라도 이제 아이를 많이 낳아야 되는데, 그런데 아이를 낳는 것이 20년 동안 또 아이가 없어요. 20년 동안 60세의 아들을 얻어요. 그런데 그래도 이삭은 실망하지 않아요. 그래도 희망을 가져요. 이 희망은 어디서 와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온 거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창세기 26장 12절 이하에 보면은 이삭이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는 장면이 나와요. 이삭이 농사를 지어 그 해에 100배의 복을 받았더라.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더라. 그런데 그 일로 인하여서 여러분들 내가 잘 되면 사람들이 축하해 주는 것 같죠? 그러지만 않아요. 시기하고 질투해요. 나를 공격해요. 이삭이 복을 받았다, 잘 됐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삭을 공격해요. 공격해가지고 우물을 뺏어요. 우물을. 그리고 우리를 쫓아내버려요. 그리고 우물을 그들이 차지해버려요. 우물을 차지. 그러니까 쫓겨나요. 여러분들, 사막에서 우물은 생명이에요. 이거 절대 안 뺏겨야 돼요. 그런데 그들이 쳐들어와서 우물을 뺏으니까는 줘버리고 다른 데 가요. 그리고 거기에 또 우물을 파서요. 근데 물이 또 솟아요. 또 뺏으러 오니까 또 줘버리고 또 다른 데 가서 또 샘을 팠어요. 우물이 또 솟아요. 7번을 옮겨 다녀요. 그러다가 큰 넓은 지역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어요. 그런데 이 뺏길 때마다 그가 마음이 넓어서만 그랬을까요? 마음이 너그러워서요? 그 사람이 착해서요? 온유해서만요? 아니에요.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는 믿었어요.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이 있었어요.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었다, 그 말입니다. 이삭이 평탄하지만 않아요. 현실은 어려워요.
나중에 어느 날엔가는 이삭이 자기의 아내와 자기 작은 아들이 공모해가지고 자기를 속여요. 속여. 아내와 작은 아들이 공모해가지고 자기를 속여요. 배신감을 느끼지 않았을까요? 그런 마음이 있을 거예요. 자기 작은 아들이 와가지고 자기 형 에서는 털이 좀 많아요. 목소리가 좀 굵어요. 자기도 형 흉내를 내면서 아버지한테 내가 축복받으러 왔습니다. 아버지, 야, 너 야곱 아니야? 아닙니다. 나 에서입니다. 너 목소리는 너 야곱인데 너 에서라고 그러냐? 가까이 좀 와봐라. 왜요? 만져보려고. 지금 눈이 어두웠을 거예요. 눈이. 나이가 많아서 눈이 어둡거든요. 그러니까는 만져보니까는 양털을 다 감싸놨어. 목덜미에 감싸고 팔에 감싸고. 너 이리 와봐라. 한번 만져보자 했더니 팔을 쭉 내미니까 털이 부하니까 그래. 너 목소리는 너 야곱인데 너 에서구나. 근데 어때요? 진짜 이삭이 몰라서 그랬을까요? 진짜 이삭이 이 야곱인지 몰라서 그냥 그랬을까요? 그냥 속아 넘어가 준 건 아닐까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러분들 자녀들이 부모를 속일 때 여러분들 몰라서 그냥 속아 넘어가나요? 속아주잖아요. 기필코 다 밝힌가요? 너 이리 와. 수사관 같이 말이죠. 막 해가지고 너 이러지 내가 증거를 댈게 막 그러고 말이죠. 막 그런가요? 어디 알리바이를 대라 막 그러고 말이죠. <laughs> 그걸 안 하잖아요. 뻔히 그런 줄 알면 속아 넘어가 주잖아. 내가 보기에는 아버지 몰라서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속아 넘어가 준 것 같아요. 근데 편안한 마음만 그랬겠어요? 그러지 않아요. 속아 넘어가 주었어요. 너 나를 속이고 있구나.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 나중에는 에서가 이 사실을 알고 칼을 갈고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고 달라들 때 이때의 이삭의 마음 심히 떨렸어요. 아이고, 내 자식들이 서로 아들들 간에 서로 싸운다고 칼을 들고 싸운다 그러니 얼마나 놀랬겠어요. 마음은 놀랬겠지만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이삭 아무런 말이 없어요. 생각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이삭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아시리라. 자기는 에서에게 축복을 해주려고 그랬지만은 그러나 야곱이 와서 축복 기도를 받고 돌아갔어요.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으리라. 이걸 받아들였어요. 수용했어요.
수용했어요. 여러분, 순종에는요 여러 종류의 순종이 있어요. 그 순종을 첫째는요 뭐라고 말하면 복종이라 그래요. 복종, 복종. 뭐라고요? 복종. 복종은 뭐냐? 남의 명령이나 의사를 그대로 따라서 쫓아가는 거야. 내 마음에 안 맞아. 그래도 복종해야 돼. 명령에 복종해야 돼. 군인은 내 뜻에 안 맞아도 위에 상사의 명령에 복종해야 돼. 그래서 따라서 따라가기는 하는데 구시렁구시렁. 참, 이렇게 해야 되나? 해야 되나? 기쁨으로 안 해. 이게 복종이야, 복종. 어쩔 수 복종해야 돼. 요나가 그랬어요. 요나가. 하나님께 명령하는데 말 너 니느웨로 가라 명령했는데 그런데 자기 마음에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거역했어요. 그러다가 얻어 터졌어요. 맞았어요. 그가 죽을 고비에 물속에 바닷물 속에 빠졌고 물고기 뱃속에까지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를 억지로다 끌어다가 니느웨 성으로 보냈어요. 그러니까는 요나가 어쩔 수 없어서 복종하고 가서 복음을 전하기는 전하는데 투덜투덜 하면서 내가 이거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거 원수 같은 사람들인데 내가 이거 해야 되는 막 투덜투덜 하면서 그러나 하란 대로 하기는 해요. 성실하게는 안 했어요. 이게 뭐냐? 복종이에요. 복종. 두 번째는 묵종이에요. 묵종, 묵종. 이 속에 별로 동의한 마음이 없어요. 그래도 아까 복종은 투덜투덜 하면서 야 이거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막 그러는데 그런 묵종은 속은 뒤집어져도 말은 안 해요. 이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가만히 있어요. 꼭 여러분 같이 그래요. 순종하긴 한데 속은 다른 생각이 있어요. 여리고성을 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속은 뒤집어지려고, 야 세상에 이 성 돌아. 지금 현재 우리가 군사훈련 해야지. 틀림없이 이들 말하게 내버려 뒀으면 불평불만 나올 것 같으니까 하나님 말 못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들은 말 없이 복종하는 거죠. 묵종. 왜? 입을 열게 하면 불평하니까. 속으로는 뒤집어져요. 그래도 말하지 않아요. 묵종, 묵종. 세 번째가 순종이에요. 순종. 순순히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하니까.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리이다. 순순히 내가 동의하고 고기 많이 잡는다. 알겠습니다. 가서 그물을 내렸어요. 순종. 오늘 제목이 뭐죠? 이삭의 순복. 복종, 불평. 내 마음에 안 맞아. 맞지 않는데 그래도 순순히 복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라니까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삭이 지금 그런 마음이에요. 동의가 안 돼요. 동의가 안 돼요. 세상에 아버지 믿음에 의해서 내가 죽어야 된다는 것, 이게 동의가 안 돼요. 그러나 동의가 안 되지만은 아버지가 하는 일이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했다고 하니까 그가 순순히 따라가는 거예요.
이해가 안 돼도 불평하지 않고, 예, 좋습니다. 나를 죽이시려고요? 예, 죽겠습니다. 이해가 안 돼도 따라가는 거, 순복의 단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는데 신앙생활이 어떻던가요? 신앙생활이 다 이해가 되기만 하나요? 어떻던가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예수 믿는데 신앙생활 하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거야. 한두 가지가 아니야. 순종하라는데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셨나요? 복종했나요? 묵종했나요? 속은 뒤집어지고 속은 부글부글 끓는데 하라가니까 하지 마. 나중에 병이 들어. 어떤 순종하는 사람이 있고 순복하는 사람도 있는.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응답하시나요? 그런데 여러분, 아버지에 의해서 순복하고 결박되어 제단에 올려진 이 이삭의 모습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던 예수님의 모습과 같습니다. 지금 예수님도 지금 죽음 앞에 섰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데 내일이면 지금 죽음의 길로 가. 내가 지금 알아. 내일 내가 죽는 길로 간다. 그래서 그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 살고 싶습니다. 좀 지나가면 안 되겠습니까? 마지막 결론 뭐라 그러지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나 죽기 싫어요. 죽기 싫어요. 죽기 싫다가 내가 동의하지 못하겠어요. 내가 죽음의 길로 간다. 동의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라니까 따라가. 순복하고 따라가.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 속에서 예수님이 절규하며 외치는 가상 7언 중에 한마디 뭐라고 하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내가 지금 억지로 이 길을 갑니다. 그러나 순복하고 그 길을 갑니다. 지금 이삭의 순종도 바로 이와 같은 심정이에요. 아버지 아버지 어째 지금 나를 죽이려고 합니까? 그래도 아버지가 나를 죽이려고 하면 죽겠습니다. 반항하지 않고. 이삭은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의 순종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하늘교회 성도 여러분, 신앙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원하는 길만 가는 것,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 예수님께서요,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받고 난 이후에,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광야로 나아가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는데 그 말씀에 4장, 마태복음 4장 1절에 보면 성령에 이끌리어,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나가신. 그래요. 성령에 이끌려 나갔어요. 나 지금 원하지 않아. 근데 성령께서 나를 끌고 가. 순복하고 따라갔어요. 신앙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기에 신앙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은 우리에게 승리고, 결국은 축복이고, 결국은 응답이고, 믿습니까? 결국은 앞에 기쁨이고, 기쁨이고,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오늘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바울 사도가 빌립보서 2장 4절 이하에 그런 말씀을 하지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면서 그 다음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죽었는데 죽은 걸로 끝나지 않냐고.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때가 되면은, 지금은 어려움을 당한 것 같지만 때가 되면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으로 살고 있는 오늘 우리 앞에 무릎 꿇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당장은 어려움인 것 같죠? 당장은 시련인 것 같죠? 당장은 죽는 것 같죠? 죽고자 하는 자가 살아난다. 일어난다. 망한 것 같죠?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을 안고 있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 앞에 꿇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